안녕하십니까?
지금 최립우의 데뷔를 기다리고 있는 시간이고요. 지금 시간이 5시 36분이고 30분?
유튜브는 처음인데 잘 부탁드립니다.
대충 한 30분 정도 남았어요, 데뷔까지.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지금 제가 데뷔하는 것도 아닌데 굉장히 떨리고 <clears throat> 저도 누군가의 이렇게 데뷔를 기다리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내가 최립우 데뷔 팬?
굉장히 설레고 있습니다. 지금 리스닝 파티 가시면 영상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귀여워. 너무 귀여워. 다시 봐도 좋다. 진짜 한 100번 본 것 같은데. 2분 남았어요. 너무 떨려요. 2분 남았어. 2분, 2분, 2분 남았어. 2분. 진짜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앨범 엄청 떴으면 좋겠고 다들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이 한 번씩 들어줬으면 좋겠고 만관부 만관부 정각에 올려주나? 6시야! 6시. 아! 떴어! 떴어요.
떴어요.
떴어. 들어갈게요. 잠깐만 진정해. 들어가 볼게요. 하나. 광고 있나? 어! 시작한다. 눌렀어. 시작해. 응. 어! 어떡해. 아, 귀여워. 어, 하트 찾았어.
처음 기적처럼 다가온 날 내 눈에 비친 너는 beautiful. 너를 위해 매일 노래하던 날 순간순간 꿈 같았지.
야, 노래 너무 좋은데? 노래 왜 이렇게 잘해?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둘이 마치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잠깐만.
사랑 마치 내 맘은 달려가 내게만 부탁해 조금만.
아, 어떡해. 어떡해, 잘해? 어.
I'm still here with you.
아, 귀여워.
걱정은 마. 약속할래 우리 둘만. You come and leave.
귀여워. 어, 여기 나왔던 데다.
I'll never leave you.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건가?
I'm always with you. Oh yeah, because you love me, so I love you too.
귀여워.
이리저리 생각해봐야 내 곁에 결국 남은 건 너야.
어, 귀여워.
왜 널 볼 때마다 떨리는 거야.
와, 개 잘생겼어.
Promise you
점먹. 아, 나한테 결혼하재. 나한테 결혼하재. 어, 귀여워. 뭐야.
우리 같이 둘이 Focus on me, no time, no more.
어, 귀여워. 아니, 잠옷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사랑 마치 you, you, you. 내 맘은 달려가 내게만.
이렇게 했어. 안무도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방금 뭐야? 방금 백
I'm still here with you. 걱정은 약속할래 우리 둘만.
노래 너무 좋다.
You come and leave.
아, 귀여워. 해봐. 어머.
I'll never leave you.
노래 왜 이렇게 잘해?
I'm always with you.
귀여워.
Oh yeah. Because you love me.
와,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Too. My
아! 귀여워. 노래 너무 좋아. 너무 내 취향이야.
Focus on me, no time, no more.
아, 귀여워.
You,
춤, 춤. 미친 것 같아. 끝났다. 아, 너무 아름다워. 아.
다음 타자 수록곡.
수록곡, 수록곡. 아, 너무 떨려. 아직도 떨려 막. 근데 이거는 하라메부터 완전 제 취향이었거든요, 이 노래가. 바로 딱 가사 보면서. 아, 와, 잠깐만. 아, 가사 너무 좋아. 와, 너무 좋은데? 노래 왜 이렇게 잘하지? 아니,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해? 잠깐만. 노래가 미쳤어. 잠깐만. 아, 너무 좋아, 노래. 가사 너무 좋아. 이렇게 뒤에 깔리는 이게 너무 좋아. 와, 이거 진짜 신나는 노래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떡해. 너무 좋아. 응. 아! 웃었어. 방금 웃었다니까? 아니, 방금 웃었잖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약간 이 랩 파트처럼 빠지는 이 부분이. 우와, 우와. 어머. 어머, 미쳤네, 진짜. 이가라. 아니, 잠깐만. 잠깐, 왜 이렇게 잘하지? 아, 너무 좋아. 어떡하지? 아, 잠깐만. 너무 좋아. 어떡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혼자 많이 신났네요.
아, 진짜 너무 좋다 노래가. 아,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다. 아니 잠깐만, 진짜 좋은데? 다음. 하지만 다음 곡이 나왔다. 다음 안녕 my friend. 솔직히 이거는 너무 슬픈 것 같아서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데. 잠깐만. 벌써 슬퍼. 잠깐만. 가사를 좀 볼게요. 가사 보면서. 아, 벌써 슬퍼. 잠깐만.
깊어가는 밤에 너를 기억해.
노래 발라드도 잘해.
때론 힘겨운 눈물도 환한 미소도 함께였지.
왜 이렇게 발음이 좋지? 발음이 나보다 좋은데.
내게 손을 내밀어
가사가 너무
한 걸음 발맞춰 우리 나아갔지.
끝!
My friend, 안녕 my friend. 우린 큰 인사를 나눴지만
아니 가사가 너무 슬프다.
걸 알잖아.
애초에 제목부터 슬픈데 안녕 my friend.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나를 울리려고.
우리 다시 만나면 그때 그땐 안녕 my friend.
노래가 너무 좋은데? 아니 노래가 어떻게 다 좋아. 잠깐만. 아, 내일을 기다려. 와, 근데 노래 진짜 좋다. 이것도 좋아.
언제까지 우릴 기다려줄까? 가끔 두려운 마음에 혼자인 것만 같았었지.
아, 노래가 너무 슬퍼. 아,
너의 마음도 나와
이거 팬미팅에서 들으면 그냥 바로 눈물 주룩주룩 흘릴 것 같아.
궁금했지만
노래가 너무 슬퍼. 가사.
난 내일을 기다려.
이 마지막에 이 피아노 소리 솔직히 이건 에바지. 피아노 소리. 피아노 소리 너무 어떡해. 그냥 이거 그냥 울라고 만든 거잖아. 아니 거의 그 짤인데 지금 플레이리스트 넘어갈 때마다 이거 타이틀 들을 때는 예 귀여워 이랬다가 이거 안녕 my friend 들으면 바로 눈물 온. 아, 진짜 너무 슬프다. 잠깐만요. 지금 타이틀곡 춤춰주고 있어요.
타이틀 안무가 나왔답니다.
잠깐만요. 저 지금 준비가 안 됐어. <laughs> 잠깐만. 어머.
안무 보는 중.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떡해. 아, 잠깐만. 아, 귀여워. 어떡해.
근데 진짜 안무 너무 좋음임.
와, 와, 안무 미쳤는데? 막 이러는데? 와, 미쳤네, 그냥. 아, 어떡해. 너무 잘해. 아니, 너무 잘해. 같이 보실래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진짜 행복해 보이네요.
아니, 자꾸 꼬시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
잠시만, 아니 잠시만, 아니 잠시만.
눈물 흘리는 F 참가자가 돼.
<laughs>
얼씨구.
데뷔가 이렇게 힘든 거였나? 너무 마음이 좋아서 힘든데. 어떡해. 어떡해요! 최립우 데뷔 대박나기. 음방 1위 다 싹 쓸고 완전 대박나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최립우 데뷔 대박나자.
바이.